할렐루야. 우리 누가복음 일 장 어, 마니피카트 성모 찬가 어, 마무리를 예, 하고자 합니다. 어, 그 마니피카트 성모 마리아께서 하나님을 찬미하기를, 아, 에, 내 마음이 내 구주 주님을 기뻐하니, 아, 이 계집종의 비천함을 예, 돌아보셨습니다. 보라, 이제 후로는 만세에 나를 복되다 하리라. 아멘. 능하신 이가 큰 일을 예, 내게 행하셨으니 내게 기쁨이 가득하도다. 아, 긍휼하심이 두려워하는 사람에게, 겸손한 사람에게 예, 대대에 이르는도다. 그러나 아, 예, 그 마음이 교만한 자를 다 흩으시고 권세 있는 자를 그 위에서 내리치시고, 그러나 비천한 자를 높이시고 주린 자를 좋은 곳으로 배불리셨으며 부자는 또 공수로 보내셨도다. 그 누가복음의 놀라운 그 신앙세계, 아, 뭐 하나님의 세계죠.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며 공의의 하나님이시다. 이제 공의가 굉장히 강조되는 측면이 그 누가복음에 나와 있는 것 같다고 할까요? 아, 비천한 사람은 높이시고 교만한 사람은 낮추신다. 아, 권세 있는 자는 내치시는데 에, 가난한 자는 배불리신다. 그 부자는 공수로 빈손으로 <laughs> 보내신다. 이런 그 놀라운 그 공의, 정의, 하나님의 정의의 세계를 에, 우리 생각하면서 그 정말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어, 무엇이 행복한 길인가, 또 이 세상에서 반짝 행복한 것이 아니고 영원히 행복하게 사는 길이 무엇인가, 여기까지 우리 마음이 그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뭐 땅에서 잠깐 뭐 반짝 행복했는데 아, 죽어보니 꽝이고 어, 그 바닥 아니면 지옥이더라, 이렇게 된다면은 그 참 그, 어, 예, 잘못된 삶을 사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 인생에 사는 두 가지 길, 영적인 길과 육적인 길이 있다. 겸손한 길이 있고 교만한 길이 있다. 어, 주님 뜻대로 순종하는 삶을 사는 길이, 불순종하는 삶을 사는 길이 있다. 그럴 때 어, 우리 뭐 어, 결과야 뭐 분명하지 않겠습니까? 영적인 길, 겸손한 길, 순종하는 길을 갈 때 행복하고 천국의 영광에 자리에 앉게 될 것이다. 반대로 어, 육적인 길, 교만한 길, 불순종의 길을 가면 바닥 아니면 지옥이다. 이런 걸 우리는 늘 마음에 두고 늘 영적인 길, 신령한 길, 성령인 주님 말씀에 따라 사는 사람이 되고 순종하고 그렇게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이제 육적으로 사탄의 도구가 되어서 자기 욕심을 따라가고 불순종하고 이렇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 그거는 전체를 우리가 모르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 전체를 안다면은 우리가 참 잘못된 길을 가지 않을 텐데, 이 잘 모르기 때문에 잘못 가는 경우가 너무 많은 거 아닌가요? 그러므로 우리는 참 공부하고 그 깨닫고, 그래서 빛 가운데 우리를 영원한 행복으로 인도하는 길을 찾아서 그 길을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늘 영적인 삶을 살기 위해서 어떻게 되는가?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말씀을 가까이 하고 교회를 가까이 하고, 어, 하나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쓰고, 어, 마음에도 새기고 순종하고, 그러면서 점점 더 우리 인격이 예수님을 닮아가는 그와 같은 삶을 살아야 되겠죠. 그러면서 예수님을 닮아가면 닮아갈수록 예수님의 뜻, 결국 하나님의 뜻이며 전체적인 그 뜻을 깨닫고 빛 가운데 살게 되는 것인데, 반대로 자꾸 육적으로 살게 되면 사탄 마귀의 노예가 돼서 어둡게 되고 갈 바를 알지 못하게 된다. 아, 점점 더 그 환한 길, 전체를 아는 길, 그러한 축복이 우리에게 임하기 원합니다. 그러려면 늘 영적으로 살고 순종하고 겸손하고, 어, 그 결국 뭐 신령한 복을 받기 위해서 늘 회개하고 기도에 힘쓰고 말씀을 가까이 하고, 아멘이죠. 겸손하고 성결하고 성실하고 믿음, 소망, 사랑 잊지 말고, 아, 예배하고 전도하고, 어, 그 희생하는 삶을 사는 그것이 영적인 삶이겠죠. 그 반대로 이제 뭐, 그 회개도 안 하고 기도도 안 하고 말씀을 무시하고 그, 어, 교만하고, 어, 그, 뭐 육적인 욕심을 따라가고 그 게으르고, 어, 어, 맨 뭐 하나님 세계를 의심이나 하고 그 낭만 가운데, 예, 그 사람들 미워하고, 어, 또 뭐 예배 대신에 불평불만 가운데 사-, 살게 되고, 전도할 생각은 그 꿈도 안 꾸고 자기 손 하나 까딱 안 하고 눈 한 번 꿈쩍 안 하는 그런 그 희생이 전혀 없는 삶을 산다면 점점 더 어두워지고 점점 더 캄캄해지고 점점 더 갈 바를 알지 못하게 된다. 불행한 그 지경에, 예, 빠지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참 늘, 아, 주님 말씀에 순종하고 전체를 깨닫고 전체를 생각하고 영원을 생각하고, 아멘이죠. 그래서 이 기독교 진리, 기독교 진리가 뭐 완전한 진리죠. 전체의 진리죠. 이를 깨닫기 위해서 늘 성경 전체 신약 중심으로 그 구약은 참고자료로 해서 그 하나님의 전체적인 뜻을 깨닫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어, 근원부터 어, 자세히 미루어 살펴야 된다. 어, 전체적으로 어, 그 그리고 통일적으로 어, 일관되게 하나님 뜻이 무엇인가 전체 그 구도를 그릴 수 있는 사람, 전체를 아는 사람이 되면은 절대 이건 그 낙망하지 않고, 부분적으로 아니까 늘 방황하게 되는 거거든요. 전체를 알아야 되는데, 전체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죠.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가 다 참으로 복된 삶을 살고 영생천국을 그 받기를 누리기를 원하신다. 아멘이죠. 이런 하나님의 사랑을 전제로 하되 성실하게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 어, 착하고 충성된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 에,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면서도 악하고 게으른 종이 되어서는 그거는 어, 두려운 심판이 임할 수 있다. 전체적인 그림을 우리는 늘 그리고 그 안에서 우리가 가야 될 바 영적이고 겸손하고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되겠다. 아멘이죠. 그래서 전체를 알기 위해서는 이 하나님의 심판의 기준이랄까, 하나님의 정의가 무언가를 우리는 알아야 되는데, 그 점에서 참 누가복음이 아, 특히 마니피카트 시작부터 하나님은 두려워하고 겸손하고 비천한 자를 높이시고 배불리신다. 반대로 교만하고 권세 위에 앉아있고 부자들은 낮추신다. 이게 왜 그럴 것인가? 이유를 한번 생각해 보는 것도 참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그 이유 깨달아야, 그 이치를 깨달아야 이제 에, 우리가 아, 그렇겠지 이렇게 생각하고 더 확실하게 깨닫고 어, 실천하는 그런 삶을 살게 되는 거거든요. 원리를 모르고서야 그렇다고 하는데 무조건 순종하면서도 과연 그럴까 이런 의심이 가끔 생기면은 그, 어, 또 하여튼 뭐 뒷걸음질 하는 거, 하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 원리를 알아야 되는데, 첫째 원리는 그겁니다. 우리 참으로 선순환의 도구가 되어야 되겠다. 영적인 삶을 성령의 통로가 되어서 늘 성령 충만하고 그것을 또 나눠주고, 그래서 더 큰 성령 충만이 우리에게 임한다. 아멘이죠. 이 원리를 아는 사람은 뭐 걱정할 거 없어요. 자꾸 영적인 일에 열중하고 그 또 그 파묻어 놓으면 절대 안 되는 겁니다. 자꾸 나눠주, 어떻게 나눠줄 것인가 간증하고 전도하고 이런 일을 부지런히 하면 할수록 아, 위로부터 더 큰 성령의 깨달음, 성령의 충만함이 임한다. 우리가 깨닫게 되고 체험한 것들을 파묻어 놓지 말고 자꾸 sharing하게 나눠주기 위해서 그 영적인 세계, 진리, 원리, 복음을 나누기 위해서 노력해야 된다. 그러면 막 더 밝은 세계, 더 큰 깨달음의 세계로 나아가게 된다. 그러면 육적인 문제에 관해서도 영적인 원리가 있다. 뭐예요? 어, 우리가 받은 거를 파묻어 놓지 말고 자꾸 나눠야 돼요. 주라 그러면 돌려주리니 곧 후이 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안겨주리라. 아멘이죠. 절대로 우리가 지금 현재 아, 별로 가진 게 없다 이렇게 생각하기보다는 아, 내가 있는 것을 어떻게 나눌 것인가 나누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또 채워주시는 체험, 축복이 그, 어, 있는 거예요. 반드시 있습니다. 어, 소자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 준 것도 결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절대 우리가 없다고 가난하다고 낭망하고 뭐 그 불평불만하고 그, 어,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부지런히 내가 가지고 있는 것, 어, 뭐랄까요? <laughs> 콩 한 쪽이라도 어떻게 나눌 것인가? 그 왼손이 하는 오른손이 모르게 어떻게 나눌 것인가? 이걸 부지런히 하면 하나님이 풍성히 부어주시는 체험이 있습니다. 어, 하나님은 우리가 풍성한 삶을 살기를 원하신다. 영육간의 풍성한 삶을 살기를 원하신다. 그, 이게 정말로 첫째, 에, 그 우리가 깨달아야 될 원리라고 할까요? 그 다음에 이제 하나님이 왜, 에, 그 부자를 공수로 권세 있는 자를 내리치시고 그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는가? 반대로 그 가난하고 겸손하고, 어, 이, 이러한 사람들을 높이시고, 어, 그 천국으로 인도하시는가? 이걸 우리가 원리를, 그 원리를 또 깨달아야 되는데요. 참 이게 어려운 일, 쉽지는 않은 일인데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하나님은 사랑과 공의의 하나님, 정의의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의 정의라는 것은 하나님 보시기에는 모든 인류가 결국은 다 하나님의 자녀 <laughs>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피조물. 그, 에, 에, 제가 이제 정의란 무엇인가에 대해서도 한번 그, 어, 유튜브를 만들 생각인데, 에, 하나님의 정의를 생각한다면 이 미시적인 정의와 거시적인 정의 양쪽을 생각을 해야 되는데, 미시적인 정의라는 것은 각 사람이 행한 대로 받는 것이죠. 어, 근데 이제 거시적인 정의라는 것은 이, 이 지구촌, 음, 전체를 하나님이 모든 인류의 것으로 주신 거 아니겠어요? 그, 에, 그러므로 모든 인류가 좋은 것을 서로 나누면서 그, 어, 살아야 아, 되는 거 아니겠어요? 하나님의 뜻이 그거죠. 그런데 어떤 사람은 막 다른 사람 빼앗아 가지고 그, 어, 어, 호요식하고 막 의시되고 그런다.
반면에 빼앗겨 가지고 비참하게 살고 있다. 이럴 경우에 하나님의 공의가 결국은 비참한 사람들은 천국으로, 그 부자들은 지옥으로. 이게 그 하나님의 큰 공의의 심판의 기준이다. 어, 오늘은 여기까지만 얘기하겠습니다. 이거를 우리가 모른다면은 늘 내가 잘나서 뭐 부귀영화를 누린다, 그 교만하게 되고, 아, 내가 못나서 또, 아, 이렇게 비참하게 산다, 아, 그 비참하게 되고, 이렇게 돼서는 이게 하나님의 뜻이 아니죠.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골고루 공평하게 다 더불어 함께 행복하게 잘 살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 아멘이죠. 이런 마음을 늘 우리는 그 잊지 말고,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이죠. 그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으로 어, 정말 이 땅에서 너무 힘들게 비참하게 사는 사람들과 어, 그 사람들을 함께하면서 그 사람들을 어떻게 도와주고 그 사람들을 나눠주고 그 사람들을 복되게 할 것인가. 어, 육적으로도 그렇지만 영적으로도 진리를 전혀 모른 채 막 그 당근을 보고 뛰는 당나귀처럼 욕심을 막 그 채우기 위해서 막 그 달려가는 사람들, 그 사람들은 열심히 해가지고 뭔가 성과를 얻기도 하지만 결국은 그 한숨 쉬는 순간 또 비참하게 되는, 이런 그 당근을 보고 뛰는 당나귀가 얼마나 비참하게, 당근이 코앞에 입 앞에 왔는데 또 앞으로 달려가 오니까 비참하잖아요. 하여튼 그 진리를 모르기 때문에 비참한 사람들, 너무나 가난하기 때문에 비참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정말로 우리 먼저 진리를 깨달은 사람들, 먼저 조금 뭔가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나누기 위해서, 그 사람들과 함께하기 위해서, 그 사람들을 깨우쳐주고 그 사람들을 조금이라도 행복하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노력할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그 사람을 더욱 풍성하게 더 놀라운 빛 가운데 전체를 깨닫고 환한 그 믿음과 소망 천국을 환히 바라보고 사는 축복이 우리 모두에게 임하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아멘.